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예, 오늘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 끝까지 볼 텐데요. 너무 좋은 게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딱 한 단락으로 끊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아, 전에 뭐 이제 바울이 편지 쓸 때마다 습관이 있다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바울의 또 습관 중에 하나가 바울은 보통 편지를 쓸 때 특히 교회에다 보내는 편지의 경우에 이제 앞부분에서 먼저 어떤 교리적인 측면 혹은 또 복음의 본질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한 다음에 뒷부분에다가 어떤 권면들을 몰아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뭐 히브리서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복음의 본질을 좀 얘기하다가 요런 이런 그러니까 이런 권면을 하고 또 복음의 본질을 얘기하다가 또 이런 권면을 얘기하고 이렇게 교리와 권면이 번갈아가며 나오는데, 바울의 편지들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에 교리를 몰아서 복음은 이런 거다 설명한 다음에 그러므로 하면서 이 권면을 하는 거죠. 교회에 그 교회마다 어떤 상황들이 있는데 그 교회의 상황에 맞는 권면들이 들어갑니다. 로마서 같은 경우에 그 권면부가 딱 십이 장부터예요. 그러니까 이 십이 장부터 끝까지 오늘 보는 거 딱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러므로 앞에서 했던 모든 이 복음의 이야기들 한 다음에 그 복음을 받은 자들이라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좀 여긴 추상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거-, 하나님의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라는 것이 바로 그냥 뭐 다른 종교의 예배처럼 모여가지고 뭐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드리는 진정한 예배는 우리의 삶 전체가 우리의 삶 전체가 거룩한 제물이 되는 것, 즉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드릴 영적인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의 사람들과 하는 것과는 달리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자, 그런데 아직 그 하나님의 뜻이 뭔지는 설명을 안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뜻대로 이제 살아라 라고까지 말한 건데요. 그 뜻이 뭐냐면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먼저 여러 가지 있는데 먼저 십이 장 사 절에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 몸에 여러 뭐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손가락도 있고 발가락도 있지만 그것들이 사실 각자 따로 노는 게 아니라 각자 기능이 다를 뿐 우리 한 몸인 것처럼, 하나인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도 서로 지체라서 받은 은사는 각각 달라요. 뭐 예언하는 자, 섬기는 자, 가르치는 자, 위로하는 자, 구제하는 자, 다스리는 자, 긍휼을 베푸는 자, 여러 가지 은사가 있고 역할이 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 몸임을 잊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지금 여러 가지 권면들이 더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한 몸이라는 걸 기억하고 한 몸으로 행하라, 하나 되라, 이 이야기가 가장 먼저 나오죠. 이것을 바꿔 생각한다면 로마 교회에 있는 문제는 무엇일까? 바울이 로마서를 쓸 때 로마 교회에게 정말 하고 싶은 말 중에 하나는 로마 교회가 거꾸로 생각하면 분열되어 있다. 물론 그것은 고린도 교회처럼 좀 더 분명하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아, 바울이 고린도 교회와는 워낙 관계가 깊었기 때문에 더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이제 로마 교회 같은 경우는 한 번도 안 가본 교회니까요. 바울이 그렇게 말했거든요. 본인 스스로 한 번도 안 가봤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돌려 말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고린도 교회와 마찬가지로 로마 교회도 역시 분열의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살짝만 여기선 할 수 있는데 뒤에 가면 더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이 이야기를 그냥 바로 이끌어가지는 않고요. 다른 주제들을 몇 가지를 먼저 좀 제시합니다. 십이 장 뒷부분에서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런 표현 재밌는데요. 아, 십팔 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 주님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런 말씀도 하신 적 있지만 뭐, 아, 모든 사람하고 더불어 화목해야 되는데 바울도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는 알 수 있고, 그리고 모든 사람을 더불어 무조건적으로 화목해야만 한다라고 말하지는 않아요. 바울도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 그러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뭐냐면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원수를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믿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내가 원수가 있을 때 정말 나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내가 그 사람까지도 사랑해야 됩니까, 주님? 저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인데요. 어, 그, 그래도 사랑해야 돼요. 대신에 어떤 믿음이 있으면 그걸 할 수 있냐면요. 그걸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예요. 내가 안 갚아도 그 사람이 정말 악인이라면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니까 내가 할 일은 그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 내가 할 일은 그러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게 이제 십이 장의 마지막 말씀인데요. 그냥 무조건 당하는 건 어떻게 보면 그냥 어쩔 수 없어서 당하는 거는 악에게 지는 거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내가 거꾸로 악을 악으로 막 갚아서 막 나에게 화내는 사람에게 똑같이 화를 내면 그거는 또 내가 악에게 지는 걸 수 있고요. 그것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은 내가 능동적으로 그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 오히려 어, 어쩔 수 없이 막 당하고만 있는 게 아니라 내 능동적으로 사랑을 베풀므로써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이것이 이제 이십 절에 나오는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는 그런 말씀이죠. 사실은 이것들도 다 바울이 한 말은 아니고요. 바울은 이제 잠언 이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구약에 나오는 말씀들을 인용해가면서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특별히 이 로마라는 지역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처한 상황 속에서 이 로마라는 지역은 뭐 로마 제국 전체를 다스리는 지역 아니겠습니까? 그 도시죠. 로마 제국이 있고 로마라는 도시가 있는 건데요. 이 로마라는 도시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권면을 주는 거죠. 그러면서 십삼 장에 위에 있는 권세에게 복종할 것도 명령하고 있습니다. 위에 있는 권세에게 복종하라고 하는 이유는 이 위에 있는 권세가, 그런데 십삼 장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두 가지를 다 이제 좀 오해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한 이유는요, 기독교인들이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거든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니까 그럼 세상 나라의 법은 안 지켜도 되는 거냐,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이 그게 아니라고 말하는 거죠. 세상 나라의 법도 지키고 세상 나라의 규칙도, 왜냐하면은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평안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방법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이 세상의 권세들을 또 활용하고 계시다, 이것들을 이야기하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그러면 뭐 무조건 로마에 복종하라는 말인가? 이제 또 그거는 또 생각하기 나름인 게, 아, 로마서 십삼 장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로마라는 나라는요, 이때까지만 해도 사실 로마는 어, 조세를 바치면 그 조세를 공정하게 사용하는 나라였고요. 사실 로마라는 나라 굉장히 선진화된 문명을 가진 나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로마라는 나라가 정말 정상적인 다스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거기에 순복한 것을, 순복할 것을 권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아까 이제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게 바울의 편지에는 교리부와 권면부가 나눠진다. 그러니까 복음의 본질을 설명하는 전반부와 그리고 그 복음의 본질을 가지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이 교회가, 이 지역의 교회가 어떻게 행해야 할까를 말하는 권면부가 있는데요. 이 권면부에 나오는 것들은 우리가 뭐 모든 시대에 해당하는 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laughs> 남자들은 머리에 뭘 쓰면 안 되고 여자들은 머리에 뭘 써야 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은 그 시대 그 교회에 해당하는 권면으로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모든 시대에 그대로 문자적으로 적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가능할 수도 있고요. 어, 지금 어쨌든 바울은 이 로마라는 나라가 이렇게 잘 지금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순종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장 뒷부분에서 사랑을 베풀어라. 이 사랑만이 우리가 이 뭐랄까요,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유일한 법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율법이 여러 가지 법을 가지고 있지만 그 모든 율법들은 결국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한가운데에 다 들어있다라고 구 절에 말씀하시고요. 그래서 사랑이야말로 율법의 완성이다. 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바울이 일반적인 좀 권면을 했다면 아까 십이 장 시작할 때 너희가 하나 되어라라는 권면으로 시작했거든요.
십사 장과 십오 장에 그것이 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럼 하나됨을 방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십사 장 보면 이렇습니다. 일 절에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아라. 믿음이 연약한 자와 믿음이 강한 자가 있는데요. 서로 좀 비판하는 분위기가 있는 거죠. 십오 장 일 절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믿음이 강한 자와 믿음이 약한 자가 서로 좀 비판하거나 업신여기는 상황이 있는 걸 보여주는데요. 그 믿음이 강하고 약하고 이 문제가 뭐와 연결되어 있냐면 십사 장 이 절에 보시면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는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음식 규례와 관련이 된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율법을 꼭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리고 이제 이 채소만 먹는다 이것은 아마도 당시에 이제 고기들이 대부분의 경우에 어, 우상숭배를 하고 남은 고기들이 이제 시중에 나오기 때문에 예, 우상숭배는 무조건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 우상숭배는 무조건 안 되죠. 당연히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고기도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까지 말하는 자들은 채소만 먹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우리가 고린도전서 할 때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이렇게 음식 규례 문제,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오 절에 보면 날을 지키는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더 낮게 여기고 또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는데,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어떤 율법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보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이제 갈려 있는 거죠. 이게 믿음이 약한 자와 믿음이 강한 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이 둘이 서로를 이제 비판을 하고 있고 교회가 섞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 보시면 십사 장 십삼 절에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않도록 주의해라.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라는 말은 지금 이제 서로 비판을 좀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막 너희는 믿음이 약하다. 야 그거 율법을 그런 식으로 율법적으로 살지 말아라. 막 이렇게 말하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아, 너희는 이것도 안 지키면서 너희가 무슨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냐 막 이러면서 서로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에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먹고 마시는 일, 뭐는 먹어도 되고 뭐는 먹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일로, 뭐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는다고 하는데, 아, 저, 저는 믿음이 강하기 때문에 고기를 굉장히 좋아한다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사실 우리 시대의 생각이고 그게 아니라 이제 이때 당시엔 좀 더 복잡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논쟁이 왜 생길까? 지금 왜 이렇게 로마 교회가 분열된 모습을 보일까? 심지어 바울이 이제 십오 장에서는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이제 육 절에 십오 장 육 절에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 바꿔 하면 이 사람들이 함께 찬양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한 입으로 찬양을 해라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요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십육 장을 보시면 교회들이 서로 나눠져 있어요. 서로 다른 집에서 모이고 있어요. 요거 조금 이제부터 어려운 얘기, <laughs> 역사 이야기로 좀 들어가면 로마서의 배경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배경과 아주 밀접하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의 동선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요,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로마에 있거든요. 지금 이 사람들 로마에 있는데 이 사람들이 처음 바울을 만났을 때 어디 있었냐면 사도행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고린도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처음 바울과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만날 때 이렇게 설명돼 있어요. 이 사람들 원래 이탈리아에 살고 있었는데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들을 명하여 로마에서 나가라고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원래 로마에서 살다가 지금 고린도에 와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글라우디오, 로마의 사 대 황제 클라우디우스 황제를 말합니다. 이 사람이 아, 당시에 사실 왜 로마에서 유대인 추방령을 내렸는지는 몰라요. 수에토니우스라는 역사가는 이제 크레스투스라는 어떤 인물에 대한 논쟁 때문에 유대인들이 소란을 피우니까 그냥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로마에서는 유대인들을 쫓아냈다 이렇게 되는데, 이 크레스투스가 뭐 어떤 분들은 이제 크리스토스의 오, 잘못된 기록이다, 오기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정확한 건 알 수 없는데요. 사실 원래 유대인들은 자주 추방당합니다. <laughs> 예수님 오시기 한 삼십 년 전에도 로마에서 유대인 추방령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어느 지역에 살든지 간에 별로 사람들하고 사교적이지 않아요. 유대인들 자기들끼리만 좀 잘 모이고 이러기 때문에 어, 유대인들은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느 지역에 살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대인 추방령이 종종 있어요. 로마에서. 클라우디우스 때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에이디 사십오 년에 유대인 추방령이 로마에서 있었고요. 그래서 로마에 살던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고린도로 가서 에이디 약 오십일 년이나 이쯤에 바울과 만났어요. 이 차 전도여행쯤에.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바울의 전도여행을 좀 따라가다가 에베소에 멈췄거든요. 에베소에 머물렀어요. 그런데 지금 로마서를 쓸 때 보면 로마에 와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 그런데 재밌는 건 디모데 후서 쓸 때 보면 다시 에베소로 가 있거든요. 아주 이사 전문가들인데요. 이제 왜 이런 이사가 펼쳐지는가? 지금 요 부분은 이 사람들 원래 집은 로마였는데 에이디 사십오 년에 로마에서 쫓겨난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에베소 이렇게 다니다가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에이디 오십사 년에 죽으면서 클라우디우스의 유대인 추방령이 해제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시 원래 자기 집이 있는 로마로 돌아온 거라고 할 수 있죠. 자, 요걸 생각하면서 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특징이 뭐냐면 원래 예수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거꾸로 생각하면 로마에는 원래 기독교 교회가 있었던 거예요. 로마에 원래 교회가 있었는데 유대인들이 추방됐어요. 그러면 로마 교회의 지도자가 누가 되냐면 이방인들이 로마 교회를 이끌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한 구 년 정도 있다가 유대인들이 돌아왔어요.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섞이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또 이제 당시에 로마에서 어떤 칙령이 또 있었냐면 유대인들이 돌아왔기는 했지만 열 명 이상 한꺼번에 모이지 못하는 집회금지령을 내렸거든요. 유대인들에게 하도 문제를 일으키니까, 자기들끼리 소란을 일으키니까.
그래서 교회들이 서로 한 다섯 개 정도 교회가 벌써 로마서 십육 장에 보일 수가 있어요. 서로 뿔뿔이 흩어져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게 몸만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마음도 멀어져 가지고 서로 이렇게 좀 비판하고 같은 교회들끼리 사이 안 좋고 요즘도 사실 좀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로마 교회에 바울이 로마서를 쓰면서 이 서로 하나 되어라. 하나님께서는 열방과 이방이, 열방과 이방이죠, 열방이 열방과 이스라엘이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 이런 구약의 어떤 말씀들을 막 인용하면서 함께 찬양하라. 이런 명령을 내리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런 배경 맥락 생각하면서 로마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